근데 이게 슬프게도 여드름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바른다고 해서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가 않아요. 필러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필러랑 필러가 이십 대 때 하시면 좋을 가성비 시술이거든요. 우리가 이중턱 고민이신 분들 이십 대인데도 은근 많으시거든요. 그런 경우에 아, 내가 이게 다 지방인가? 내가 다 살인가? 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은근 있어요. 근데 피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디자인을 해야 돼요. 사람마다 다 얼굴의 근육을 쓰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얼굴의 근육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해서 피해야 될 부위와 보톡스를 놔야 될 적정한 높이, 용량을 잘 설정을 해서 놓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를 하게 되면 좋은 게 잡티 생기는 것과 더불어서 보이게 되는 게 또 모공이 조금 넓어지거든요. 모공이 넓어진 것도 레이저로 같이 케어가 가능하거든요. 그 삼십 대 때 하면 좋은 이유가 제 저번에 를 화분에 꽂는 그 영양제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어, 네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 식물이 죽었는데 그 영양제 아무리 꽂아봤자 식물이 살아나지 못하잖아요.
저희가 저번에 사십 대, 오십 대 추천 시술 영상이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렇더라고요. 안 그래도.
네, 사람들 엄청.
예.
어, 일단 사십 대, 오십 대만 있냐? 이십 대, 삼십 대도 있지 않겠습니까?
음. 아, 그쵸. <laughs> 이십 대, 삼십 대.
<laughs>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을 위해 가지고는 아, 이게 어떤 시술을 하면 좋을까?
음.
좀 가성비 있는 좀 시술들, 좀 좋은 시술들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셨으면 해서.
네. 근데 이십, 삼십 대라고 우리가 보통 말을 하는데 이십 대랑 삼십 대랑 또 각자 필요하고 원하시는 부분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십 대 분들은 아무래도 갓 성인이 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가지고 있던 그 피부 트러블, 여드름 같은 것들이 그대로 이제 이십 대 때도 있으시면서 피부 트러블 문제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소위 말하는 보톡스 필러 같은 뿌띠 성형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 예전에는 이제 사십 대 이상의 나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좀 많이 하셨던 시술들인데, 요새는 젊으신 이십 대 분들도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같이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수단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아주 많은 정보들을 수집해 오셔가지고 어떨 땐 저보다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어떤 병원은 어떤 걸 잘하고 어떤 병원에서는 또 이런 시술이 주력이고 원장님 병원은 어떤가 이런 질문을 하실 때도 흠칫흠칫 놀랄 때도 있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똑똑한 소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미 가성비 시술을 알고 오셔가지고 어, 저 이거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삼십 대 분들은 진짜 한참 인생에서 가장 일을 바삐 그리고 열심히 하실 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던 거죠.
음.
바쁘게 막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내가 딱 거울을 봤는데 어제 안 보이던 주름이 갑자기 <laughs> 생겼네? 어제까지는 안 보이던 뭐 점들이 생겼네? 색소들이 생겼네? 앞에 삼자를 달기 시작하면서부터 아, 뭔가 내가 바뀌었다라는 걸 갑자기 느끼는 나이가 삼십 대이신 것 같아요. 그런 말 있잖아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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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쵸.
아, 그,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기 때문에 미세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을 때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관리를 시작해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아, 맞네, 맞네. 오.
노화는 어쩔 수 없잖아요. 누구나 다 늙고 노화가 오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좋게 예쁘게 늙고 아니면 그 속도를 최대한 늦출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 삼십 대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시술이 되겠죠.
뭐 어떤 시술이 이십 대 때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지.
네. 첫 번째로 피부 트러블이 아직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여드름. 저도 그랬는데 얼굴에 이제 사춘기가 오면서 피부가 확 바뀌잖아요, 성격이.
아, 그렇죠.
여드름이 있던 피부가 이십 대 때에도 여전히 유지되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시중에 파는 여러 가지 여드름에 좋다는 화장품들을 정말 많이 열심히 바르시거든요. 근데 이게 슬프게도 여드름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바른다고 해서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가 않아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여드름이 되게 복합적인 문제로 생기는 거거든요.
어.
모공이 막혀서 각질이 쌓이고 그 안쪽에 피지가 모이고 거기에 이제 또 여드름균까지 증식을 하게 되면 그게 비로소 이제 여드름이 되는 건데, 들어보셔도 이제 화장품 발라가지고 해결이 잘 안 되겠죠.
음.
이걸 집에서 막 해결하려고 하시다가 병원에 오셔가지고 되게 키워서 오시고 곪아서 오시고 이렇게 안 좋아져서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음.
특히 이십 대 초반에는 여드름 관리를 정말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왜냐면 이 여드름을 그냥 두면은 흉터가 될 수가 있어요. 붉은색 흉터가 되고 이제 곰보 자국이라고 하죠. 막 푹 패인 흉터가 될 수도 있고, 지속적으로 여드름이 생겨져 있으면 모공도 늘어나요. 그렇게 여러 가지 복합적인 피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십 대 분들한테는 여드름을 개선시킬 수 있는 관리나 시술들이 아주 효과가 좋죠. 물론 이제 피부 관리처럼 여드름을 깨끗하게 멸균된 바늘로 터트려서 멸균된 도구로 짜내고, 거기에 이제 또 염증 주사라고 해서 그 염증 반응을 줄일 수 있는 주사를 또 놓고, 그리고 이제 먹는 약으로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해요.
음. 먹는 약.
여드름이 많다는 거는 피지 분비가 좀 과도하다는 거기 때문에 피지 분비를 좀 줄일 수 있는 약과 여드름균이 붙어서 산다 그랬잖아요. 그 여드름균을 죽일 수 있는 약 종합적으로 케어하면은 많이 좋아지실 수 있고, 그리고 레이저도 있어요.
음.
여드름용 레이저들은 그 다른 리프팅 레이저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조금 금액도 합리적이거든요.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고, 집에서 막 이렇게 여드름 때문에 전전긍긍 하시기보다는 병원을 오셔가지고 체계적인 시술과 관리로 흉터가 생기거나 모공이 넓어지는 걸 예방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두 번째 가성비 시술이 이제 필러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입술 입술 필러랑 턱끝 필러가 이십 대 때 하시면 좋을 가성비 시술이거든요.
입술? 네. 음.
입술이 생각보다 얼굴의 이미지를 되게 많이 좌우하거든요. 이십 대신데도 입술이 좀 얇으신 분들이 있어요. 입술이 얇으면 아무래도 조금 나이 들어 보여요. 나이 들어 보이고 약간 생기가 없어 보여요.
나이 들어.
이십 대 때는 한참 이제 생기 발랄해야 되는 그런 에너지가 느껴져야 되는 나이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십 대 때 이런 입술 라인만 조금 이렇게 또렷하게 만들어줘도 인상이 정말 또렷해지고 훨씬 생기 발랄해져요.
네네.
거기다가 이제 필러가 잘못 주입될 경우 조금 위험한 부위가 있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입술이 상당히 안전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아, 입술에 필러 하는 건 안전해요?
시술에 대한 네네 크게 심각한 부작용이 일어날 부위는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턱끝을 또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턱이 짧으면은 입체감이 없어 보이거든요. 턱이 짧다는 말이 이게 저희 측면으로 봤을 때 튀어나온 턱 끝 부분이 뒤로 들어가 있으면은 입도 약간 들어가 보이고 전체적 얼굴이 입체감이 없어 보여요.
네네.
그리고 그러시네요.
어, 저, 전, 저 그런데요.
<laughs> 피디님 빨리 누우시죠.
저 약간, 저 약간.
<laughs> 그래서 어, 필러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턱 끝이 없으면은 약간 이중턱이라고 하는데 이 이중턱이 또 도드라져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네. 접니다, 저.
<laughs> 그러네요.
제, 제.
그 피디님 빨리 가시죠. 저로. 턱 끝이 그만큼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V라인이라고 소위 말하잖아. V라인의 그 꼭지점에 해당하는 게 사실 턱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가 또 뾰족하면은 V라인처럼 보일 수도 있고, 그런 아주 좋은 필러죠.
오. 턱 끝에 그럼 필러를 맞으면 이렇게 뾰족해지는 거예요?
너무 이제 뾰족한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입체감을 주는 거죠, 앞쪽으로.
아, 그렇죠. 자연스럽게. 어. 어, 근데 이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턱에 필러를 맞으면 얼굴이 막 길어지는 거 아니냐.
네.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연장을 시키는 게 아니고 딱 사십오 도 대각선 아래쪽으로 하면은 얼굴도 길어지지 않으면서 입체감도 생기면서 V라인의 꼭지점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그 기술이 있군요.
네. <laughs> 무턱대고 늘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무턱대고 기, 부작용이나 뭐 위험한 거는 없어요, 그럼?
<laughs> 네. 턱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중요한 신경이나 혈관들이 지나다니지 않아요. 비교적 안전하면서 부위만의 시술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좋은 필러 시술이라고 볼 수 있죠. 세 번째는 이제 보톡스인데요. 이십 대 때는 얼굴이 좀 이렇게 통통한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어,
저는 그걸 보면 너무 예쁘고 좋은데 <laughs> 그런 게 컴플렉스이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효과적으로 약간 볼륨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보톡스가 되겠죠.
음. 근데 보톡스 뭔, 뭔가 나이 들어서 맞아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잖아요.
그쵸. 보톡스 하면 왠지 뭐 나이 들어서 이제 주름 예방하기 위해서 맞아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그 보톡스마다 놓는 부위에 따라서 얻고자 하는 효과가 다르거든요.
네, 네.
제가 지금 드리는 보톡스 부위는 얼굴의 볼륨을 줄일 수 있는 부위인데, 이것도 이제 자가 진단이 가능한데 한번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볼. 네네. 네.
이렇게 정면에 거울을 보고 이를 응 깨물었을 때 옆볼살이 이렇게 튀어나온다. 그러면은 턱 근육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그쪽 볼륨이 슬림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턱 근육이 어느 쪽에 있어요?
턱 근육이 앙 했을 때 사각 턱 부분의 앞쪽에 잡아보면 이렇게 잡히는 게 있거든요.
네.
저는 지금 음 이렇게 아무리 깨물어도 잘 안 나오는데 저도 보톡스를 좀 주기적으로 맞거든요.
아, 그래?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음 해도 안 나오는데 심하신 분들은 정말 음 하면 여기가 불룩불룩 나와요.
아, 그러셨군요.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귀 밑 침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귀 아래쪽에 여기에 볼륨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만져보시면은 이게 살도 아닌 것이 뭔가 몽글몽글한 게 만져지는 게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바깥쪽 얼굴의 면적을 크게 하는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 침샘 보톡스를 맞으면은 얘도 같이 줄어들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턱 밑 침샘 보톡스인데요.
턱 밑?
우리가 이중턱 고민이신 분들 이십 대인데도 은근 많으시거든요. 그런 경우에 아, 내가 이게 다 지방인가? 내가 다 살인가? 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은근 침샘이 있어요. 내가 턱 밑 침샘이 큰가는 자가진단을 어떻게 하냐면 고개를 들었을 때 옆에 양쪽에 이렇게 구슬처럼 이렇게 튀어나온다. 그러면 그거 턱 밑 침샘이 크신 거예요. 음, 다 크시네요, 우리 피디님.
엄청 큰데?
물론 우리 몸에서 침을 만들어준 아주 귀한 존재들이지만 가만히 있을 때 너무 이게 두꺼비처럼 이렇게 턱이 커 보이게 만드는데 또 영향이 있기 때문에 턱밑 침샘 보톡스를 맞으면은 또 볼륨이 확 줄어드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부작용 같은 거는 걱정.
부작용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우리 침샘이 총 이제 귀 밑, 턱 밑, 혀 밑 이렇게 여러 개가 분포하거든요. 그래서 그 침샘의 기능을 약간 약화시키는 거지 완전히 이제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밥 못 삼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는데, 아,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보톡스, 이제 바깥쪽 볼륨을 좀 줄일 수 있는 거라면, 그래도 이제 원래 그 나이에 맞는 젖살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 젖살 그게 또 컴플렉스이신 분들이 꼭 있으시더라고요.
네. 젖살.
그런 경우에는 뭐 가성비로 할 수 있는 게 소위 말하는 윤곽주사, 말 그대로 얼굴의 윤곽을 살려주는 주사들이죠. 피부 밑에 있는 지방을 줄여줘가지고 볼륨을 줄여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젖살이 고민이신 우리 이십 대 분들한테는 윤곽주사, 지방분해 주사가 아주 효과적인 가성비 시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윤곽주사는 여러 번 맞아야 된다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윤곽주사는 반복 시술이 필요하다는 조금 단점. 한 번에 내가 이거 많은 효과를 얻으려고 고농도를 막 줘버리면 볼이 홀쭉해져 버릴 수가 있잖아요. 반응을 보면서 주사를 찾아가는 게 중요한 시술이기 때문에 이, 삼 주 간격으로 삼 회차 정도 시술을 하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삼십 대 때는 어떤 시술인지 또 궁금하네요.
첫 번째로는 이제 보톡스인데요. 이십 대 때는 내가 얼굴 볼륨을 줄이기 위한 목적의 보톡스였다면 삼십 대 때는 이제 주름 예방을 위한 보톡스입니다. 그래서 놓는 부위도 달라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네네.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시는 부분이 이제 눈가죠. 그리고 이마, 미간. 저 우리 삼십 대 인상 쓸 일 많으시잖아요. <laughs> 이마에 이렇게 생기, 주름 생기면은 힘듭니다. 그 주름은 생겨버리면 없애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름만큼 예방이 필수적인 게 없는데요.
어.
거기에 가장 효과적인 게 사실 보톡스예요. 근데 이게 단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마 보톡스랑 미간 보톡스를 동시에 맞으실 텐데요. 많은 분들 중에 이제 이마를 사용해서 눈을 뜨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눈을 뜰 때 눈꺼풀의 힘만 이용해서 눈을 뜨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마를 쓰시는 분들이 은근 많거든요. 내가 이마 주름을 예방하겠다고 이마 보톡스랑 미간 보톡스를 무턱대고 맞잖아요. 그러면은 눈뜨기를 너무 힘들어하세요. 그리고 내가 그게 고정적인 습관이 돼서 이마가 계속 작용을 하고 있어서 눈이 크시던 분들이 보톡스로 막아버리면은 눈이 작아져 버려요. 필러는 놨다가 마음에 안 들면 녹여버리는 약이 있는데 보톡스는 그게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보톡스를 잘못 맞으면은 그 보톡스 효과가 떨어지기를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 삼 개월이에요 보통.
얼마나 기다려요?
눈뜨기 힘들어 죽겠다, 뭐 인상이 변해버렸다 이러면 병원에서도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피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디자인을 해야 돼요. 사람마다 다 얼굴의 근육을 쓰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얼굴의 근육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해서 피해야 될 부위와 보톡스를 놔야 될 적정한 높이, 용량을 잘 설정을 해서 놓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럼 또 뭘 하면 될까요?
두 번째로는 토닝 레이저인데요. 이게 갑자기 내 얼굴에 잡티가 좀 많이 생겨요. 잡티라고 하면 이제 여드름, 주근깨, 하다못해 점, 그런 것들을 소위 말해서 다 잡티라고 말을 하잖아요.
어. 어, 네네. 어,
결국 그런 색소성 피부 병변들은 다 자외선 때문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삼십 년 동안 햇빛을 얼굴에 쬐면서 살았잖아요.
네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색소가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색소가 너무 자리를 잡아버리면 그때부터는 치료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미리 좀 예방하는 차원에서 토닝을 하면은 색깔이 옅을 때는 없애기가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색소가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점인 삼십 대 때 딱 진짜 시작하는 게 너무 좋죠. 그리고 또 토닝 레이저를 하게 되면 좋은 게 잡티 생기는 것과 더불어서 보이게 되는 게 또 모공이 조금 넓어지거든요. 모공이 넓어진 것도 토닝 레이저로 같이 케어가 가능하거든요.
아, 모공도 좋아져요?
네, 요새 레이저들은 좋은 레이저들이 많아서 기계는 한 대지만 모드가 있어서 종합적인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딱 삼십 대 때 시작하시면 너무 좋은 시술 중에 하나죠. 근데 이런 피부 토닝 레이저는 최소 한 오 회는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병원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이번에 또 뭘 잡으면 될까요?
세 번째인데 어쩔 수 없이 조금 탄력이 떨어져요. 그거에 또 좋은 게 고주파 레이저죠. 왜냐면 이 고주파 레이저가 피부 탄력에 특화가 돼 있어요. 피부층을 두껍게 해주는 고주파 열 에너지를 피부 진피층에다가 콜라겐층에 쏴서 콜라겐층을 튼튼하게 해주고 두껍게 해주는 그 기능에 특화된 레이저이기 때문에 탄력이 이제 막 저하되기 시작할 때 그때 하면 가장 좋은 레이저죠. 근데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아, 이거 빨리 시작하면은 나중에 효과가 없어서 빨리 하면 안 된다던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지금 탄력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는 상태에서 유지 보수해 나가는 그런 거는 비교적 쉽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다 처져 버려 가지고 피부가 다 이렇게 늘어나 있는데 걔를 탄력을 줘가지고 다시 리프팅 시키겠다는 생각으로 그 탄력 레이저, 고주파 레이저를 하면은 만족하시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내가 어느 정도 탄력이 있을 때 고주파 레이저를 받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아, 근데 받아봤는데 별 효과 모르겠는데. 고주파 레이저의 특성상 얘가 직후에 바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삼 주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요. 피부 진피층에 열에너지, 고주파 열에너지를 줘서 우리 조직의 재생 능력을 통해서 콜라겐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조직이 재생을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 시간이 한 이, 삼 주는 걸리거든요. 그럼 이, 삼 주 후부터 콜라겐 재생이 시작돼서 걔가 길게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간다고 돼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내가 아껴뒀다가 <laughs> 나중에 처지면 해야지 안 돼요. 처져가지고는 고주파 레이저로는 크게 효과를 보실 수가 없습니다. 고주파 레이저는 대표적으로 이제 써마지가 있고 국산 고주파 기기는 올리지오가 있는데 둘 다 원리는 같습니다. 내 마음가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그래, 고생했어 대명아. 어, <laughs> 일 년에 한 번 나한테 선물을 주자. 좋은 식당 가서 비싸게 먹자. 어, 이런 마인드로 내 피부에 투자를 하겠다. 그럼 이제 써마지. 아, 아니야, 난 그냥 좀 이것만으로도 만족해. 분식집도 괜찮아. <laughs> 이러면은 약간 올리지오로 금액 차이가 좀 있긴 합니다.
아. 아.
그렇다고 해서 이제 올리지오가 절대 나쁜 레이저는 아닙니다.
아, 또. 아, 뭐 이거면 뭐 충분할 것 같은데 뭐 더 해야 될 게 있나요? 이 정도면 뭐.
<laughs> 이 정도 관리면은 충분한데, 그리고 딱 한 가지 추천을 드리자면 그게 스킨부스터죠.
아, 또 있어요?
걔들은 다 공통적으로 이제 바늘을 통해서 피부에다가 영양분을 직접 공급하는 시술이잖아요.
아.
삼십 대 때는 그래도 피부에 영양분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삼십 대 때 하면 좋은 이유가 제 저번에 스킨부스터를 화분에 꽂는 그 영양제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어, 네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 식물이 죽었는데 그 영양제 아무리 꽂아봤자 식물이 살아나지 못하잖아요. 이제 식물이 힘이 없어, 약간 영양이 필요해 할 때 걔를 꽂으면 다시 생기를 찾고 새싹이 파르파르 나는 것처럼 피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수분감도 없어지고 탄력도 살짝 없어지려고 할 때 딱 스킨부스터로 영양분을 딱 피부에 주는 거죠.
그러면 스킨부스터는 어떤 종류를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음. 스킨부스터의 대명사인 리쥬란드를 가장 많이 하시고 피부 재생에 아주 특화가 돼 있거든요. 평소에 좀 예민한 피부다, 그런 분들한테는 리쥬란을 제가 추천드리고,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요, 그런 경우에는 물광주사가 아주 효과가 좋아요. 피부에다가 바로 이렇게 수분을 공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피부가 좀 염증성 피부다, 그런 경우에는 엑소좀이라는 스킨부스터가 또 좋아요. 걔는 항염증 작용이 아주 특화돼 있습니다.
얼마나 맞아야 된다 이런 건 없나요?
한 삼 개월 주기로 맞으시면 효과를 꾸준히 유지하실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이십, 삼십 대 분들이 하시면 좋을 가성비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